이분은 당뇨하고 고혈압이 있으시고 첫 번째 사진 보시면 핀 꽂은 사진 말고 치아가 하나만 보이죠.
네. 네네네.
그래서 이분은 사실은 저를 찾아온 이유가 치아가 하나만 있다 보니까 부분 틀니가 들썩들썩 움직였던 겁니다. 그래서 65세 이상 분들한테 정부에서 두 개의 보험 혜택을 드리기 때문에 이분의 경우에 있어서 두 개의 임플란트를 지금 첫 번째 사진에 핀이 위치한 자리에 심기 위해서 오셨고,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 100세 시대인데 이분이 계속해서 이 틀니를 끼면 문제가 잇몸뼈는 계속해서 녹아내리게 되거든요.
네네. 맞아요.
네, 그래서 틀니는 다음번 했을 때 더 불편해져요. 그러다가 보니까 사실은 한 10여 년 전에 맨 먼저 만들어 드렸던 틀니 하신 분이 최고의 명의시고, 늦게 하면 할수록 명의가 될 수가 없거든요.
네네네.
그래서 이분의 경우는 두 개의 임플란트를 원했지만 제가 분석해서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위에 7개, 아래 6개를 심어서 이번에 틀니를 아예 면하시게 되면 100세 시대에 건강하게 살 수 있지 않겠는가 했더니 이분께서 에이 원장님, 제가 저희 집 옆에 수술하신 분을 한 달 전에 봤는데 5개 신고 나서 2주간 잘 못 다니시고 나오지도 못하시던데 저 겁나서 못해요.
음.
그래서 이분한테 고혈압 문제는 주무시면서 하면 해결되고 또 절개하지 않고 핀을 써서 하게 되면 얼마든지 다음 날부터 생활하는데 지장 없다 말씀드리면서, 그러면 시범적으로 13개가 무리면 위에 원하시는 2개 심어서 틀니 균형 잡고 아래쪽이라도 한번 틀니를 안 해보면 어떻겠냐.
음.
그래서 지금 두 번째 사진 보시면 굉장히 좁은 공간이지만 두 번째 위에 사진에 핀이 6개가 들어가 있고, 결론적으로는 맨 끝에 사진 보시면 8개의 핀을 위치시켰고 아래쪽에 8개의 임플란트가 끝났고, 이분의 경우에도 사실 좋아하셨던 게 수술 끝나고 그날부터 바로 기존 틀니를 쓸 수 있었다는 거에 너무 좋아하셨고, 지금은 6개월에 한 번씩 이제 검사 오시면 뭐라고 하시냐면, 에이 원장님, 그때 저를 좀 더 설득해서 13개 한 번에 했으면 나 이 위에도 안 꼈는데요.
음.
그래서 제가 에이 그러면 지금 수술하시죠. 그러면 이분께서 꼭 뭐라고 하시냐면, 아 너무 편한데 이거 좀 불편해지면 그때 할게요.
네네네.
이렇게 가시는.
네.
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사실은 이분을 턱관절하고 척추가 편안한 높이로 맞춰드렸더니 이분이 혈압약도 반알로 줄이고 당뇨약도 지금은 안 드시면서 식이요법으로 조절하고 계시다는, 그래서 저희는 치과에서 사실 이런 전신질환을 고치겠다는 건 아니지만 턱관절하고 척추를 편안한 높이를 치아에서 잡아주게 된다면 이런 전신질환도 좀 호전되는구나, 이런 어떤 결과를 보여준 아주 좋은 사례자분이 되겠습니다.
네.